자, 십구 번입니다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차 함수가 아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얘가 감소하는 구간의 길이를 구하시오. 뭐 이렇게 돼 있어요. 네, 에프엑스가 이제 이런 걸 만족한다 이런 얘기예요. 자, 그럼 이게 무슨 얘기인지 봅시다. 이거는 이제 에프엑스의 y절편이, 여기에 y절편이 어, 마이너스 이다 라고 하는 거고, 이거는 이제 우함수다 라고 하는 거, y축 대칭 함수다. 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식을 좀 대입해 봐야겠는데, 요 두 개에서 알 수 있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, 에프엑스가 너무 크게 그렸나? 좀 작게 그립시다. 여기다 그립시다. 에프엑스가 이렇게, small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죠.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다가 y축 대칭 함수니까, 그리고 이차 함수니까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라고 하는 거죠. 아니면 뭐 거꾸로 뭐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는데, 그냥 선생님이 그냥 대충 편리하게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한 겁니다. 위에 걸로 한 거예요. 그냥 이렇게 돼 있다. 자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야. 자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어떤 식을 바로 쓸 수 있어야 되냐 하면요, 바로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요. 에프엑스는 어, 어, y축 대칭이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a라고 하면 여기는 당연히 마이너스 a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아, 계수는 얼마인지 모르는데 x 플러스 a, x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돼 있는 놈이다 라고 하는 얘기예요. 그럼 이게 k의 x제곱 마이너스 a제곱, 뭐 그러니까 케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케이에이제곱, 물론 요 케이에이제곱이 요 케이에이제곱이 이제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. 아이고, 요 마이너스 케이에이제곱이 요 마이너스 케이에이제곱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요런 놈이야. 어쨌든 자, 그 다음에 이제 다번을 한번 해봅시다. 이거는 직접 써봐야 돼요. 에프엑스가 이거니까 또 에프프라임엑스가 얼마냐면 이케이엑스입니다. 에프프라임엑스가 이케이엑스. 자, 그럼 여기서 요 다번식을 한번 써봅시다. 어, 에프엑스, x 대신에 에프프라임엑스를 써버리면 k의 x제곱에다가 이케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케이에이제곱이 뭐하고 똑같냐면 에프프라임엑스에다가 이걸 집어넣은 거야. 그러니까 이케이에다가 x 대신에 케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케이에이제곱 이걸 집어넣은 거야. 그럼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사 케이 삼승 엑스제곱 마이너스 케이에이제곱이 이 케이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 a제곱 이렇게 나와요. 그럼 이제 여기서 비교를 하면 되죠. 사 케이 삼승하고 이 케이 제곱하고 같아야 돼. 그럼 이거 이 케이 제곱이 공통이니까 묶으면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은 제로 이렇게 되죠. 그런데 그러면 k는 영이나 아니면 이분의 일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. 근데 분명히 함수 에프엑스는 이 차 함수라고 여기 얘기했지. 이 차 함수니까 k가 영일 수는 없어요. 그래서 당연히 k는 이분의 일이 돼야 됩니다. 그러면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냐면 어, 이분의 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제곱이 돼야 돼. 근데 여기에 y절편이 마이너스 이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제곱이 어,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에이제곱은 사가 되죠. 에이제곱은 사. 그러니까 이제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 엑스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, 이게 마이너스 이가 되죠. 마이너스 이 요런 식으로 돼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. 뭐 물론 a는 이가 되겠죠. 선생님이 양수라고 여기 취급했으니까 요런 식으로 돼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거 여기에 F 이게 근데 이거는 F 이 대문자 에프엑스가 대문자 에프엑스가 감소하는 거니까 대문자 에프엑스가 감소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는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범위가 어디냐라고 하는 얘기죠. 그래서 저걸 이분의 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그래프가 여기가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다 뭐 이런 얘기죠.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. 그 길이가 얼마냐? 당연히 사겠죠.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니까. 그래서 아, 가번 나번에서 무슨 얘기인지 그 다음에 다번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해서 어, 에프엑스가 어떤 건지를 구하는 겁니다. 이게 이 대문자 에프엑스가 감소한다. 그러면 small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범위가 아, 여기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.